가지고 막힌 것을 풀어주는 복음, 마비된 것을 풀어주는 복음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삼십이 절에는 그때라고 되어져 있는데, 이때는 이제 앞에서 읽었던 것처럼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에 왔다가 핍박을 받아가지고 가이사랴로 갔다가 고향인 다소로 이제 올라가서 베드로 이제 바울의 사역이 이제 잦아들었을 이때였습니다. 이때 이제 베드로의 사역이 나오기 시작하는데 구 장 하반절부터 십이 장까지는 베드로가 어떻게 사역했는가 하는 그 내용이고, 그 다음에 십삼 장부터 마지막 이십팔 장까지가 이제 사도 바울이 어떻게 이제 일 차, 이 차, 삼 차 전도 여행을 했는가 하는 그 내용을 이렇게 아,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 보니까 두 가지 지명이 나오는데 룻다와 욥바라고 하는 지명이 나옵니다. 예루살렘에서 서쪽으로 가면은 한 중간점에 룻다가 나오고, 그 다음에 해변 쪽에 있는, 어, 항구 이름이 욥바가 되는 것입니다. 이 욥바에, 어, 가니까 두 믿음의 공동체가 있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때 어떻게 여기에 그리스도인이 있었는가 하면은, 어, 빌립 집사가 핍박을 피해가지고 이제 유대와 사마리아의 복음을 전하러 다녔지 않았습니까? 그때 이제 믿-, 엎드려졌던 믿음의 씨앗, 말씀의 씨앗이 열매를 맺어가지고 이제 신앙의 공동체를 이렇게 형성하게 되어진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때가 이제 바울이 한 삼 년 정도 아라비아 갔다 오고 이렇게 하다, 한 걸 생각해 보면 아마 한 사, 오 년쯤 지났을 것입니다. 사, 오 년쯤 지나니까 떨어진 복음의 말씀이 열매를 맺어가지고 믿음의 공동체를 형성하게 되었다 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지면 반드시 열매를 맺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오십오 장에 보니까 비와 눈이 땅에 떨어지면 그냥 그대로 돌아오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흘러가면서 열매를 맺고 과실을 맺고 돌아오는 것과 꼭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말씀도 한번 떨어지면 반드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이를 형, 보낸 일에 대해서 형통하게 하고 돌아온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나면은 반드시 그 복음은 어떤 모습이든지 열매를 맺게 되어진다 하는 것입니다. 중국 땅에도 복음의 씨앗을 뿌려놓고 오니까 핍박이 많이 일어나도 그 생명력 있는 복음은 멈추지 아니하고 뭐 지금은 수억의 그리스도인들이 생기게 되는 것이지요. 말씀에는 능력이 이렇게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회가 있을 때마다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말씀을 자꾸 전하고 또 예배를 통해서 말씀을 들을 때 우리의 삶에 변화가 꼭 일어나게 될 줄로 믿는 것입니다. 어, 오늘 또 보면 두 사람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하나는 애니아라고 하는 어, 여자 어, 성도의 이야기가 나오고 또 하나는 다비다 혹은 도르가라고 하는 사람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두 사람의 공통점은 둘 다 아, 한 명은 이제 죽은 사람이 되고 한 명은 중풍병으로 마비되어진 사람인데 이 두 사람이 다 하나님이 주시는 기능이 있는데 그 기능을 못하고 마비되어져 있는 상태에 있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복음이 들어가면 이 마비되어져 있는 것, 굳어 있는 것, 죽어 있는 것들이 반드시 살아나게 하는 그 능력이 꼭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이렇게 마비되어져 있는 사람을 많이 고쳤죠. 손 마른 사람들은 이제 손이 기능을 못하고 딱 굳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네 명의 친구가 데려왔던 중풍병자도 몸이 굳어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되어져 있었고, 앉은뱅이는 소아마비죠. 소아 때부터 마비되어진 사람입니다. 이런 마비되어진 사람들을 예수님이 다 고치셨다는 것을 보면은 복음은 이렇게 굳어있는 것, 이렇게 마비되어져 있는 것, 어, 이제 더 이상 활동할 수 없는 것들이 복음의 씨앗이 들어가면 그 힘, 능력이 발휘되어져 가지고 조직과 세포를 변화시켜 가지고 움직일 수 없는 것들을 움직이게 만들어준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어, 육체적으로는 이렇게 마비가 되어지고 중풍병이 있는 것은 아니라 할지라도 우리의 삶이 정신적으로 마비가 되어 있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두려움이 막 한번 엄습하면은 아무것도 우리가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장정이고 큰 일을 할 수 있는데도 두려움이 한번 우리를 엄습해버리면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또 염려 근심이 우리를 한번 꽉 잡아버리면 정말 그냥 나가서 하면 큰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인데 염려 근심 때문에 우리가 아무것도 못하고 마비가 되어질 수가 있죠. 또 어떤 가정은 이렇게 미움이 그 가정 안에 들어가 버리면 그 가정이 아무런 기능을 못하고 꽉 마비되어져 버릴 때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또 공동체도 마찬가지겠죠. 큰 일을 할 수 있고 큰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공동체인데 거기에 갈등의 요소가 들어와 버리면 이게 기능을 못하고 그냥 그게 꽉 마비돼가 붙들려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다 사단이 뒤에서 이렇게 움직이지 못하게 붙잡고 있는 이런, 어, 것이 있는 거죠. 근데 이 복음이 들어가면 이 모든 것을 깨뜨리고 죽은 것, 마비된 것을 새롭게 일어나서, 어, 움직이게 만들어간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마비되어 있는 것, 굳은 것이 있다고 할 때 이것을 어떻게 하면 깨뜨릴 수 있는가 하면은, 첫째는 간절함이 있으면 마비된 것도 풀려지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 구 장 사십 절에 보니까 베드로가 사람을 다 내보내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돌이켜 시체를 향하여 이르되 다비다야 일어나라 하니 그가 눈을 떠 베드로를 보고 일어나 앉는지라 이렇게 했는데, 이 사십 장 사십 절에 나와 있는 이 표현을 보면 꼭 우리가 예수님이 복음서에 했던 사역을 그대로 반복하고 있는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예수님께서, 어, 어, 야이로의 회당장의 딸을 고칠 때 이렇게 했습니다. 똑같은 상황이 일어난 것입니다. 가가지고 보니까 손제, 어, 이 야이로의 딸이, 어, 죽어서, 어, 침대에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니까 예수님께서도 주변에 있는 사람들 다 내보내고 부모만 남겨놓고 거기에 베드로하고 제자만 앉아놓고 이제 예수님께서 달리다 쿰 이렇게 하니까 소녀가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이 달리다 쿰이라는, 이 쿰이라는 헬라어가 일어나다라는 말이거든요. 이 달리다라는 말이 소녀야, 어린아이야 이렇게 했는데, 이 베드로도 똑같이 이 다비다, 달리다 쿰이 아니고 다비다 쿰이라고 아마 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다비다야 일어나라 하니까 그대로 일어나는 상황이 되어진 것입니다. 예수님이 한 것과 똑같은, 어, 일을 한 것인데, 이 두 사건의 공통점이 있다고 한다면 두, 어, 이 환, 죽은 사람을 일으키려고 하는 간절한 마음이 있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야이로 회당장은 가버나움에 있었는데 예수님이 있는 시골 동네 나사렛까지 삼십 킬로미터 이상을 걸어와 가지고 내 딸을 고쳐주십시오라고 하고 가는 길에 이제 죽어 있었던 상황이 되었지만, 그러나 부모의 고치려고 하는 간절한 마음이 있었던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니까 이 다른 과부들이 죽은 다비다를 살리려고 베드로가 욥바에 와 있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사람들을 보내가지고 제발 지체하지 말고 꼭 와달라고 간청을 했다 하는 이야기를 볼 수가 있고, 삼십구 절에도 모든 과부들이 베드로의 곁에 서가지고 자기의 겉옷과 속옷을 보-, 보여주면서 이 다비다가 얼마나 이렇게 우리에게 좋은 일을 많이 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절대 죽으면 안 됩니다. 이 사람은 살아나야 됩니다 라고 하는 간절한 소원을 가지고 이 베드로에게 간청을 했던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죽었던 사람이 일어나고 마비되어져 있던 것들이 풀려지려고 하면 간절한 소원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삼십팔 년 된 중풍병자 그 베데스다 연못에 있는 사람도 고치셨죠. 근데 이 사람은 보니까 간절한 마음이 있는 것 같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어, 그냥 예수님께서 내가 뭘 해주기를 원하냐 이렇게 하면 이제 그 거지 바디매오는 제가 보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간절한 소원을 이렇게 말했는데, 이 베데스다 연못에 앉아있던 이 삼십팔 년 된 병자는 예수님께서 어, 내가 뭘 해주기를 원하냐 이렇게 하니까 예, 내가 걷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아, 내가 이게 얼마나 오랫동안 있었는데 물이 동하면은 빠른 사람이 다 가버리고 나는 늦게 가가지고 절대 물에 못 들어갑니다. 이렇게 간절함도 없이 이렇게 했는데도 예수님이 이 베데스다 연못에 있는 사람도 고쳐주셨습니다. 이거 왜 고쳐주셨는가 이걸 생각해 보면 이 사람은 적어도 어, 삼십팔 년이나 되었지만 그 베데스다 연못에 떠나지 않고 소원을 가지고 기다리고 있었다는 그것이 간절함의 표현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때로는 기적이 내한테 일어날까, 변화가 일어날까 이런 믿음이 우리가 없을 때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있어야 될 자리에 계속해서 머무르고 있는 것, 그 간절함을 보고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쳐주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앞에 나오는 그 애니아도 어, 이 사람 내가 고쳐달라는 이야기도 안 했는데 베드로가 볼 때 간절한 마음이 생겨서 이 애니아를 고쳐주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이 애니아 안에 있는 믿음이 큰 병을 고칠 만한 믿음이 없다 할지라도 그 자리를 지키면서 예수님의 도움을 구하고 있는 이 있어야 될 자리에 머무르고 있는 것, 이것도 간절함의 표현이라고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새벽에 나오고 또 인터넷으로 아침마다 말씀을 보고 이렇게 할 때 있는 자리에 계속 머물러 있는 이 간절함이 있으면 죽은 자도 살아날 수 있고 팔 년 된 중풍병자, 마비된 자도 다 살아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가정이 마비되어 있다든지 또 내 꿈이나 내 삶의 비전이 마비되어져 있다든지 우리 공동체가 마비되어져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도움을 구하고 절대 이 가정은, 내 삶은, 우리 공동체는 죽을 수 없습니다 라고 이렇게 소원을 잃지 아니하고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마음으로 있을 때 하나님께서 역사와 변화를 일으켜주게 될 것입니다. 또 하나는 믿음이 꼭 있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자기 가정, 자기 삶, 또 우리 공동체에 대한 우리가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이 삼십칠 절에 보면 죽은 다비다를 이제 몸을 깨끗하게 염을 해가지고 이 층 침대에 누워두고, 그러면 이제 장례를 준비를 하는 게 상식적인데, 이 사람, 이 과부들은 염을 해가 잘 눕혀두고 이 장사를 준비한 것이 아니라 베드로를 꼭 가가지고 불러가지고 간청해서 베드로를 데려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의 마음 가운데 죽은 다비다지만 살아날 수 있을 것이다 하는 이 믿음을 놓지 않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것은 믿음인 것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신다라고 하셨고, 하나님 안에 가져가면 죽은 자도 살아날 수 있다라고 하는 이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에스겔 골짜기에 마른 뼈와 같이 이 죽은 지가 오래되어 가지고 바짝 말라 있는 이 뼈들이 살아나겠느냐 이렇게 할 때 이 에스겔은 직접 답은 못하지만 그러나 주님이, 어, 주님이 아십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믿음을 놓지 않았던 거죠. 우리의 삶이 정말 바짝 마른 메마른 이렇게 마른 뼈라 할지라도 주님이 함께 하시면 고쳐질 수 있습니다라고 하는 이 믿음을 잃지 않을 때 마른 뼈에서 큰 군대가 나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공동체가 연약해 보여도 주님 안에 믿음을 잃지 않고 있으면 하나님께서 마른 뼈로 말미암아 큰 군대를 반드시 일으키게 될 줄로 믿는 것입니다. 이 믿음을 우리 새벽 예배 나오신 분들은 결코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미약해도 반드시 큰 군대로 일어날 것이다. 우리가 팔 년은 아니지만 이제 기다리고 간절함으로 기도하고 나아가면 우리가 큰 군대로 반드시 일어나리라는 믿음을 가지고 여러분 기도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 김순건 장로님이라는 분이 이제 슈퍼 옥수수라는 것을 이제 개발해가지고 북한에 가가지고 어, 이 이제 도와주려고 이렇게 했는데, 어, 슈퍼 옥수수를 개발해가지고 심어놨는데 비가 오지 않는 것입니다. 비가 이렇게 너무 오지 않아가지고 가물어가지고 심어놓은 뭐 슈퍼 옥수수, 아무리 슈퍼 옥수수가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비가 안 오면 다 끝이지. 그런데 비가 안 오니까 이게 소용이 없으니까 이 농업 연, 과학, 농업과학원에 있던 이 북한 연구원들이 김순원 장로님에게 찾아와가지고, 장로님은 하나님을 믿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기도하면 비가 오지 않겠습니까? 이게 우리를 위해서 기도를 좀 해주십시오. 이 북한 사람들이 기도를 해달라고 이렇게 한 것입니다. 그렇게 하니까 어, 이 김순원 장로님이 그럼 나만 기도하지 말고 여러분들도 다 같이 가서 기도하자고 이래가지고 옥수수 밭에 다 가가지고 밤새 그분들이, 이거 북한 연구원들이 하나님도 모르는 사람이 하늘의 신이시여 비가 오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밤 내내 기도했는데 그날 십이, 아, 그래서 이 사람들이 적어도 삼십 밀리미터는 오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를 했는데 그날 십이 밀리미터가 오고 그 다음날 어, 십팔 밀리미터가 와가지고 정말 정확하게 삼십 밀리미터의 어, 비가 왔다는 그런 간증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은 온 세상에 비와 구름도 주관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믿음을 잃지 않고 기도하고 있으면 하나님께서 비도 내리게 하시고 천재 모든 상황도 다 인도해 가시는 분이신 것을 이 믿음을 우리가 잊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을 잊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멈추지 않고 기도하고 계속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죽은 도르가를 살리시고 팔 년 된 애니, 어, 애니아의 중풍병도 고치시고 또 우리 미약한 우리의 모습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에스겔의 골짜기의 마른 뼈와 같이 우리를 큰 군대로 일으키실 것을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달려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 믿음을 달라고 또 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우리 공동체, 우리 교회 하나님 일으켜 주시옵소서, 내 삶을 일으켜 주시옵소서, 내 가정, 내 자녀를 일으켜 주시옵소서 하는 마음으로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불 꺼주시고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여 어, 중풍병자 된 애니아와 죽은 도르가를 베드로가 친히 안수하고 기도하여서 돌이키고 낫게 한 것을 바라보게 됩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님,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 이 믿음이 늘 있게 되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원하고 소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무리 불가능할 것 같이 마비되어지고 중풍병 들려 있고 paralyze 되어 있어가지고 꼼짝도 못하는 그런 상황이라 할지라도 우리 주님 찾아가시고 성령님이 임하시면 아버지 하나님 무너진 공동체도 다시 일어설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고 달려가는 우리가 꼭 될 수 있게 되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원하고 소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주님 무너지고 마비되어져 있는 아버지 하나님의 우리의 육체의 질병이 있고 아버지 하나님 마비되어져 있는 우리의 삶이 있고 마비되어져 있는 하나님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큰 질병과 상처도 있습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께서 친히 찾아가 주셔서 우리의 막혀져 있고 아버지 하나님이 굳어있는 마음밭도 이렇게 세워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가정이 굳어있는 가정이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세워주시고 하나님 우리 교회도 하나님이여 굳어지고 마비되어진 영역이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이것을 이렇게 세워주시고 새롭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께서 온전케 하여 주시옵기를 주님 간절히 원하고 소원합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이여, 에스겔의 마른 골짜기에 아버지 하나님이여 마른 뼈들도 하나님께서 고치시고 일으키시고 새롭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그들에게 생명력을 불어넣어 주셔서 큰 용사와 큰 군대로 하나님께서 이렇게 세워주셨습니다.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도 하나님의 주님 비록 연약하고 연약하지만 주님 앞에 믿음으로 들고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의 마른 뼈와 같은 우리라 할지라도 큰 군대로 큰 용사로 하나님 우리에게 세워줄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고 하나님 이것을 믿고 새벽마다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구하며 달려갑니다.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님이 도르가가 죽었을 때 과부들이 간청하는 마음과 간절한 마음이 있어서 아버지 하나님 베드로를 부르고 베드로가 모셔오고 베드로가 데려와서 기도하면 이 죽은 도르가도 살아날 것이라는 아버지 하나님의 믿음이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도 이런 믿음이 있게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의 말씀은 결코 헛되이 돌아오지 아니하고 반드시 열매를 맺고 돌아오는 것처럼 아버지의 말씀을 전하고 믿음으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마침내 역사를 일으켜서 아버지 하나님이 열매를 맺고 씨앗을 아버지 하나님 이루어내고 변화를 일으킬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하나님의 나아가는 우리가 다 될 수 있게 되도록 도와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고 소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믿음이 있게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믿음이 부족합니다. 아버지 영, 여건과 환경이 우리에게 끊임없이 말을 할 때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믿음이 약해지고 우리의 믿음이 떨어질 때가 있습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셔서 하나님 이 시간도 기도할 때 주의 성령님 찾아오셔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마음 가운데 이 믿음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간절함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간절한 소원이 우리 속에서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 공동체가 우리 교회가 하나님 여기에 머무르지 아니하고 앞으로 달려가고 아버지 더 큰 일에 쓰임받기를 간절히 소원하는 소원이 우리 속에서 일어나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를 반드시 마른 뼈와 같다 할지라도 이렇게 세우실 것을 믿음으로 하나님께 기억하고 달려가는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원하고 소원합니다. 계속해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 하나님 우리 교회 가운데